중부 곳곳에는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까지 불면서 체감온도가 더욱 낮아 매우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권에 머물면서 종일 쌀쌀하겠는데요. 이번 강추위는 내일도 이어지겠고 충남과 전라, 제주 곳곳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특히 서해안 산지를 중심으로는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보여서 피해 없도록 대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찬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영하 이십 도 내외, 경기 내륙과 중북 북부, 경북 북부는 영하 십오 도 내외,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십 도 내외로 떨어지면서 매우 춥겠는데요. 추위와 함께 눈 소식도 있습니다. 모레까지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충남과 전라도에는 눈이, 제주도에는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오후에는 충북의 낮부터 밤사이 경기 남부와 충북, 또 경상 서부 내륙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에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전라도 서부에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제주도 산지와 울릉도, 독도에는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눈이 내려 쌓일 수 있으니까요. 비닐하우스 등 야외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강력한 세밑 한파는 계속됩니다. 모레 낮에 기온이 일시적으로 오르겠지만 여전히 평년보다 낮은 기온으로 매우 춥겠는데요. 서해안의 눈은 모레까지 내리겠지만 다음 주 화요일부터 다시 전라도와 제주도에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동해안 지역에서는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화재 위험성이 큰 만큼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